정해인 씨를 좋아한대. 밥 사주는 예쁜 나이다.
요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예뻐.
정해인 씨 덕후래. 이 사람이 근데 결혼한 지 한 1년 조금 넘었는데 신혼인데 남편한테는 말 안 했대.
아, 마음 상할까 봐 괜히.
남편한테 좀 죄책감이 있대. 미안함을 조금 씻을 수 있는, 달랠 수 있는 그런 음식 추천해달라고.
달랠 때. 거기다가 나는 혜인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내 남편이 정해인이다 생각하고
그래 그래 우리 그 뭐가 있어?
언니.
그런 거 어때?
정해인이 뭘 좋아하는지? No no no.
맥주 좋아해, 맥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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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맥주 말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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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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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맥주 말고.
몰라, no no.
안주. 밥.
맥주를 좋아한대요.
아, 네가 정해인한테 물어본 거야?
실제로.
같은 사무실이니까?
아니, 뭘 좋아하는 음식 뭘 좋아하는지 뭐 안 물어봤는데 혜인이가 밥을 사겠다고 하더라고. 혜인이가 밥을 사겠다고 하더라고.
한번 밥을 샀어 그래서?
사라 그러지.
아, 그래서 괜찮다고 그랬는데?
괜찮다 그랬는데?
네가
아, 내가 언니
한 결정 중에 정말 정말 너는 무기징역감이야.
괜찮다고 그랬어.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애 부담 주는 거 같아서.
최고의 최악의 결정이야.
아이고.
같이 나가면 되지.
봐줬으면 끝이지. 봐줬으면 끝이지.
빨리 전화해.
아니, 뭘 전화를 해.
빨리 전화해. 해봐. 있어. 번호만 볼게. 있냐고.
아, 있죠. 번호는 있죠.
아, 봐봐, 해봐.
야, 야.
해봐.
봐봐. 원래 내비둬.
아, 오늘 바쁘겠지. 아, 왜?
아, 봐봐. 있냐고 그것만 볼게.
아, 있다. 왜, 여기? 아, 있다. 왜, 여기?
해봐.
어디? 하지 마. 하지 마. 떨려.
언니 빨리 외워. 앞자리 외워.
<laughs> 잠깐만.
앞자리 외워. 앞자리 외워. 빨리. 언니 이게 나이가 왜 안 돼?
잠깐만.
빨리 봐야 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언니 봐봐. 언니 봐봐. 몇 번인가 봐봐. 빨리. 이 얼굴 보기라고.
안 보여? 나 이거
아, 왜들 이러세요?
아, 이거 언니 어떻게 거는 거야?
안 보여?
어떻게 거는 거야?
야, 야.
언니 이 핸드폰이 새로 나왔나 봐.
언니 빨리 외워. 앞자리 외워.
야, 앞자리 눌러. 어딜 눌러야 돼 언니 이게.
이게 내 거랑 다르네.
언니 뭘 못해.
이거 어딜 눌러야 돼?
자, 아니, 주세요.
어디를 눌러? 어디?
아니, 주세요. 왜들 이러세요?
어떻게 하는 건데?